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15장 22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한 부르신 자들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셔서 주님 말씀 듣게 하시고 지혜와 복된 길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심령을 주장하시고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잘 듣는 것이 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경영이라는 말은 목적, 계획을 의미합니다. 또한 의논이 없으면은 일을 진행함에 있어 그에 대한 공동체의 구성원들이나 이해 당사자들 혹은 그 방면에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자들과 긴밀한 논의 없이 지극히 편협한 개인적인 아집과 독단으로 행하는 모습을 묘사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볼 때 본문은 이기적인 아집과 교만에 기인한 독단적인 행동은 계획과 목적을 성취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계획을 온전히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보다 나은 축복된 경영을 이루기 위해 다른 많은 사람의 의견을 청취하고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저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계획이나 목적을 이루기 원한다면 많은 사람의 의견과 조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사람의 지식과 지혜가 아무리 그 자신이 탁월하다고 해도 한 사람의 지식과 지혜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일이 크고 막중한 것일수록 사람들의 의견과 조언에 귀를 기울이는 일은 너무도 절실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가 성경에서 위대한 성군으로 하나님의 일을 성실하고 온전하게 준행했던 인물로 기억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바로 다윗입니다. 이 다윗 왕의 모습은 우리에게 주신 오늘 본문 말씀에 있어서 좋은 모범이 됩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위대한 나라로 건설한 능력이 탁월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군사적인 능력에서뿐만 아니라 이 나라를 다스리는 이 통치력에 있어서도 그는 능력을 잘 보였던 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나라를 경영하는 일에 있어서 독단적으로 무언가를 결정하기보다는 신하나 백성들에게 무조건 자기가 하라는 것을 이게 뭐 따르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참모를 신하로 세웠고 그들의 의견과 조언에 겸손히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왕이었던 것이죠. 심지어 다윗은 신앙적인 문제에서조차도 자기 신앙의 우월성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신하들과 백성들의 의견과 조언을 청취한 후에 그러한 일들을 실행에 옮겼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지닌 이 천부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기의 권위와 능력만을 내세우지 않고 늘 겸손하게 여러 사람의 의견과 조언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의 가장 탁월한 능력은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의견과 조언을 수렴하여 바른 계획을 세울 줄 아는 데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큰 나라를 통치하는 왕, 이러한 왕과 같은 이 지도자에게 있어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가정의 구성원으로서 사실 이 가정도 하나의 나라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 인원이 적어서 그렇지 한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가정과 같은 아주 작은 이 공동체 가운데서도 사실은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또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추진해 나가려고 할 때 중요한 것은 서로 간에 이러한 의견이 잘 조율이 될 수 있도록, 그죠? 특별히 이제 그걸 이끌어가는 그러한 가장이 그러한 것을 잘 조율을 하고 잘 듣고 해 나갈 때 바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이 그렇게 나라를 다스렸던 반면 이스라엘을 둘로 나눴던 왕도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이 지나고 나서 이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은 사실은 분열 왕국, 이 나라가 나뉘는 가장 초대 남유다의 왕이었는데 원래는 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가 됐죠. 그랬는데 이제 그 왕이 되고 나서 자신의 충직한, 그러니까 노년의 신하들의 충고를 따르지 않고 자신의 독단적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의 혈기로 말미암은 독단적인 결정을 선포하고 그것을 따르라고 이제 모든 이스라엘에게 강요하였을 때 북쪽에 있는 열 지파들이 그에 대하여 반란을 일으킨 거죠. 왕에 대해서 더 이상 그렇게 따를 수 없다. 그렇게 해서 결국 이 열 지파가 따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들어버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독단적으로 해나갔을 때 이 나라가 둘로 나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뭐 잘 알고 내가 뭐 많은 것을 뭐 깨달았고 해서 내가 지혜롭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지혜로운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견과 조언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뛰어난 지도자인가? 그것은 다른 사람의 의견과 조언을 수렴하여 바른 계획을 세워 나아갈 수 있는 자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도자에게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조언에 귀를 넓게 열고 많은 의견과 심지어는 이제 이러한 어떻게 보면 쓴소리와 같은 그러한 비판적인 것들도 사실은 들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것으로 한다면 사실 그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 주시고 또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우리의 죄성도 알게 해주셔서 결국엔 우리가 겸손한 자의 모습을 취할 수 있도록 늘 저희들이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단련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 다 지도자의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도자의. 왜? 여러분도 뭐 많든 적든 어디선가는 이끌어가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지혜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셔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성도로서도 혼자만의 계획과 독단으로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느 한 사람 아니면 어느 아주 몇 사람, 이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의 상황과 내용을 저희들이 알아가고 또한 그러한 것들을 알아가면서 조언, 계획과 어떤 목표를 세우고 그 일들을 해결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그러한 목적을 이룸에 실패가 없이 이뤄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복과 지혜의 길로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